차기 정부의 대북 제재가 약화될 가능성이 많다. 그렇게 되면 한국과 미국이 제이의 참여정부 상태가 발생될 수 있다. 아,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그 가능성은, 아, 미국이, 아, 이게 이제 한국이 비핵화에 대한 의지가 많이 약화됐구나. 그래서 허남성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비확산 중심으로 갈 가능성도 있고, 이 두 가지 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번 대선에서 대북 핵정책에 대한 검증이 대단히 필요하다. 정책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말씀드리고, 삼 번, 그 미국 전술 핵 재배치 문제는 결론적으로 어, 배치가 필요하고, 두 번째 가능성 있다. 아, 우리의 의지의 문제다라는 것이고, 어, 그 다음에 그 전략, 그, 그 필요성 문제와 관련해서 전략 핵무기가 가능하고 상시 배치를 하게 되면, 전략 발생 상시 배치되게 되면 그거 다 핵 우산 제공되는 건데 왜 굳이 말썽을 피우느냐 하면서 전술 핵무기에 대한 그렇게 하는 경우인데, 제가 지금까지 연구한 바로는 전술핵은 전략 핵무기와 틀리고 한반도에서 가장 사용하기 좋은 무기고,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그 억제를 할 수 있는 수단이 된다. 아무리 큰 무기를, 어, 무기가 클수록 어떻게 보면 억제 효과가 낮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, 어, 허남성 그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은 공개적이고 당당하게 추진해야 되고 또 단계적으로 추진해야 된다는 거고, 삼 번입니다. 이십팔 쪽에 이게 지금 상시 순환 배치를 지금 국방부에서 애써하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상시 배치, 순환 배치가 되면은 그게 최종적으로 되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되는데, 전술 핵무기 재배치의 그 효과하고는 좀 틀리는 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제가 그 다 적어놨으니까 읽어보시면 되고. 어, 그리고 이제 이십팔 쪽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이걸 앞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협의한다 그랬는데, 이걸 하면서 순환 배치시키기 위해서 대한민국이 앞으로 전술 핵 재배치도 요구도 하지 않겠다, 뭐 핵무장도 하지 않겠다, 이런 조건을 국방부에서 달면 안 된다라는 것을 꼭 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지를 남겨놔야 된다. 그 다음에 사 번의 핵 추진 잠수함은 그 이 번입니다. 세 가지 조건이 돼야 된다. 나중에 저 우리 문근식 그 대리께서 말씀하시겠지만, 어, 긴급한 문제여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가능해야 됩니다. 농축이 허용돼야 됩니다. 과연 어, 그것이 어느 정도 가능한지 나중에 듣도록 하겠습니다. 육 번에 케이엠피알 문제입니다. 이거 뭐 언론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또 김태우 박사님이 굉장히 그 참 이렇게 말씀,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그렇게 좋게만 보는 부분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, 이 자체는 군사적으로 면밀하게 보게 되면 개념적으로도 맞지 않고 또 수단이라든가 효과 문제도 문제가 있습니다. 정교하게 다듬어야 됩니다. 이거 문제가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선제 칠 번에 선제 타격론입니다. 선제 타격론은 어, 지금 이 선제 타격하고 선제 공격하고는 약간 좀 의미가 좀 틀리거든요. 어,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그 우리 아, 한국 정부 군에서 또 한미연합에서 작교 오공일호에 선제 타격 preemptive strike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거를 어, 저는 그 선제 타격은 곧 선제 공격이 될 수 있고 선제 공격이 곧 그 선제 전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부분은 단순한 문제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 행위 자체가 자, 그 하나의 전쟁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선제 타격에 대한 개전 시나리오를 확실하게 만들고 해야 된다라는, 때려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대책 없으면 그거 왜 하는 거예요? 예를 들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군에서 확실한 대비를 갖고 이 문제를 풀어야지 외부에서 선제 타격, 선제 타격 한다고 해서 분위기 타고 그렇게 하는 문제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두 번째 이 번 사항 이십, 삼십 쪽에 이 번에 요거는 뭐냐면은 그 한국군이 지금 배에서 지금 독자적인 능력, 독자적인 운용을 하면서 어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한미연합방위체제에서 독자적인 운영은 불가능하다. 네. 독자적인 그런 운용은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. 만약에 독자적으로 운영을 하고 우리가 단독으로 운용을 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마찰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운용, operation 측면에서는 우리가 확실히 한미연합으로 가자. 그래서 맞춤형 억제라는 전략이 들어가 있고 포디, 그 다음에 작교 오공일호가 다 지금 발전되고 있는 것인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전략적으로는 연합체제를 확실히 하고 난 다음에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그러면 독자적으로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한국의 군사적 능력을 향상시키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에 의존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인데 이 부분은 우리가 어, 자체적인 능력을 갖춰야 되겠다. 능력을 개발하는 거지. 이게 혼선이 돼가지고 사실은 미국이 우리에게 참 협상을 하면서 굉장히 거부감을 느끼고 하는 것도 바로 그런 측면이거든요. 그게 미국과 협조가 제일 잘 안 된 상태에서 뭔가 한국이 하는 것처럼 하는데 실제로 내부적으로 보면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어. 이런 부분을 제가 지적하고 싶고, 삼 번 어, 북한의 핵 전력화와 작전 통제권 전환 문제인데 지금은 뭐, 그, 뭐 우리가 한국의 자체적인 능력을 하나의 조건으로 해가지고 전환한다 그러는데, 어, 여기에서는 그 미 전술핵이라든가 하는 확장 억제에 대한 신뢰성도 어느 정도 갖춰야 된다라는 조건을 확실히 달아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. 아, 그 부분을 좀 말씀드려요. 다 끝.
예, 여기까지 하고 뭐 너무 <laughs> 시간을 맞췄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